생필품과 귀중품. 요드의 바브헤, 하나님의 고대 히브리어 이름으로 문안합니다. 제가 사는 집을 기준으로 장롱, 옷걸이, 책장, 그리고 책, 거울, 책상, 밥솥, 필기, 도구 등등 여러 가지 물건으로 조합되어 있습니다. 그 모든 것은 필요에 따라서 갖추어 놓은 물품이죠. 그 중에서도 자주 사용되는 것을 생필품이라고 합니다. 한편 중요한 것은 감추어 놓는 것이 누구나 가지는 인간의 습성입니다. 생필품은 자주 사용되고 귀중품은 간혹 사용함에도 아끼며 애착이 가는 것은 혹시라도 자신을 빛내줄 것이라는 기대 때문은 아닐까요? 결혼식에 참여하기 위해 현재 처해진 형편과는 썩 어울리지 않는 비싼 다이아 목걸이로 과시하려는 것과 거무스레한 피부를 가리기 위해 피에로 분장하듯 파운데이션을 지나치게 바르는 것은 자신의 숨기고 싶은 존재감을 반대의 모습으로 나타내려는 인간의 심리적인 체면 때문은 아닐까요? 잠시라도 자신의 처지에서 벗어나 고귀함을 뽐내고 싶은 것은 본능인지 과장된 겉모습인지 아리송합니다. 생활 속에서 사용되는 구성품이 하나라도 없다면 매우 불편한 상황이 연출되지만 이쁜 옷, 멋진 보석이 없다고 초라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여기서 우리의 존재 가치를 어떻게 정의하면 좋을까요? 사회 구성원으로 살아가면서 대통령이나 국회의원 같은 권력이나 재력가나 강자의 존재로 부각되고 싶은 심리가 있으십니까? 남들에 비해서 태어나기를 귀한 신분의 존재나 세상의 가치관으로 만들어진 특별한 존재로 착각하지는 않으십니까? 그렇다면 신에 대해서는 또 어떠한 가치를 가진 피조물인가요? 인간은 유물이라서 항상 변해갑니다. 치장하는 것으로 감추고 말로서 위험이 있는 척해도 찰나에 지나지 않습니다. 공기는 돈이 없어도 가질 수 있지만 없으면 안 되는 것이고, 다이아몬드는 돈이 많이 들지만 없어도 되는 것 아닌가요? 지금의 처지가 초라하고 무의미한 존재일지라도 또 어떤 사람에게는 소중한 보물일 수가 있습니다. 신의 입장에서는 더욱 귀한 생명체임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단추는 옷을 여미는 것만으로도 그 역할을 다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다이아몬드 단추라면 잃어버릴 것을 염려하며 상할까봐 얼마나 노심초사하시겠습니까? 어쩌면 말려눈이 영글지 못해서 스스로 무의미하다고 미리 오판할 수도 있겠으나 신이 여러분을 사랑하고 여러분의 계획을 세우고 있음에 위로받으시면 참 좋겠습니다. 하나님 이름의 강력한 힘이 여러분 속에 살아있는 귀하고 귀한 존재이면서 가족들과 이웃, 나라에 꼭 필요한 존재의 가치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신의 이름인 요드헤 바브헤를 부르는 당신이 진정한 브이아이피입니다.